그야말로 황금 들판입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농지의 가격이 치솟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bask in 하면 햇살을 충분히 누린다는 뜻인데요. 치솟고 있는 가격에 큰 혜택을 받고 있다. 황금 들판이에요. 헤드라인으로만 기초를 해볼 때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할 겁니다. 무방, 용서받을 수 있다. 작년에 기록적인 drought, 가뭄이 미국의 농산물을 농을 완전히 박살냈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Midwest 전체에 걸쳐 농지 더 넘어서서 이거죠. 26개 주 100개, 1000개 이상의 카운티, 군들이 declared 선언되었죠. 자연재해 지역으로요. 그런데요. Withered 하면 낡아 빠진, 시들시들해진 곡식에도 불구하고 또 sun-baked soil 하니까 태양으로 그을려진, 빵처럼 구워진 바싹 마른 토지에도 불구하고 wildfires 야생이서라는 야생의 화재의 손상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Farming이야말로 또 다른 황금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왜 그렇습니까? Booming, 증가하고 있는 commodity market, 곡물시장. 우리가 이제 commodity 하면 주로 곡물과 에너지를 얘기하죠. 그래서 농지에 대한 기록적인 가격 상승입니다. 최근 몇 년간 강력한 전 세계 수요, 식량과 biofuel, 생물학적 연료죠. 에 대한 수요가 곡물 가격을 치솟게 했습니다. 가뭄도 has helped, 도움이 됐어요. 이익이 나도록 방해한 게 아니고 가뭄 때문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Corn을 생산할 수 있는 농부들에게는 가격이 엄청나게 드라마틱, 엄청나게 급증했고요. 평균 옥수수 가격이 2010년보다 작년에 20% 더 높았고요. 8월에는 25kg 한 부셸당 8불 49센트에 치솟았습니다. For everyone else, crop insurance payments, 모든 다른 사람에게도요. 모든 다른 사람에게도 곡물보험 지급불이 step in 들어왔습니다. 즉 농부들에게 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래서 지불에 있어서의 142억 불 기록적인 수준에 도달했고요. 올해는요 또 14%만큼 늘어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곡물들은 더 높은 가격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자율은 at 역사상 최고의 최저점, 이때 low는 명사입니다. 최고 밑에서 있는 상황에서 농지가 투자가들한테 너무나 귀중한 존재가 됐습니다. 가격이 놀라울 정도로 빨리 상승하고 있어요. 이게 Midwest, 시카고 밑에 지역이에요. 거기 가격들이 16%만큼 거의 4분의 아니 5분의 1 정도가 컸고요. 연속적으로 점프하는 세 번째 점프하는 기간입니다. 자, 이런 증가분은 70년대 후반 이후에 세 번째로 가장 큰 증가분입니다. 그래서 2010년과 12년 사이에 그 농지 가격이 전체 총 52%만큼 증가했고 40년 전에 70년대 후반에 이익과 거의 비견될 만하다, 매칭할 만하다는 거죠. 이렇게 fluffy 하면 이제 거품이 있는, <clears throat> 몇 년 만에 50%가 늘었으니까요. 이런 거품 있는 수치들이 많은 비교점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70년대에도 농지에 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리고 나서 bust가 오게 된 겁니다. 급락이 있게 되는데 절정기에 비해서 40%만큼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고요. 그래서 많은 소식통들은 궁금해하고 있는데 붐 이렇게 올랐다가 급등했다 급락하는 것의 반복이 on the horizon, 또 앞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위로가 될 만한 게 farm debt 하면 농가 부채가 이전에 급등할 때에 70년대 후반에 그랬던 것만큼 그렇게 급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서는 뭐 70년대와 비교해 보면은 아무래도 좀 다행이 아닌가라는 측면이 있고요. 그야말로 이제 황금들판입니다. 이 시대가 농부들한테 돌아왔습니다. 특히나 미국은 농지가 굉장히 넓죠. 그래서 땅값 오른 거에 대한 재미가 농부들은 신이 났습니다. 요즘 농부들은 셰일가스 붐과 농지의 가격의 상승, 거기에 큰 독특한 혜택을 입고 있는 불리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